놀라긴. 참, 그것도 잘했어. 안 도망친 거. 매우 good.
알아봤어?
어. 최준우 조건부 전학 같은 거였나 봐. 전학 올 때. 한 번만 더 사고 치면 알아서 떠난다.
그래? 그럼 사고 한 번 더 쳐주면 끝나겠네, 최준우.
어떡해?
그건 네가 연구해줘야지. 가급적 빨리.
근데 휘영아, 최준우 왜 쫓아버리려고 그래? 그냥 둬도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.
걸리적거려서. 자꾸.
어색하다고 거짓말하면 안 되지.
쓰레기는 너 아니야?
재수 없잖아.